안녕하세요. 바르고 정직한 옳은안경 안경사 이용환입니다.
요즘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, 정말 모든 사람에게 필요할까요? 우리가 차단하고 싶은 블루라이트는 사백오십에서 사백육십 나노미터 사이의 짧은 파장입니다. 이 파장은 에너지가 높아 망막 노화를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 일상적인 노출이 시력을 해친다는 과학적 근거는 아직 부족합니다. 오히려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면서 화면이 누렇게 보이는 색 왜곡이 생기면 시각 피질의 색 인지 영역이 과부하되어 눈의 피로나 답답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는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적용하기보다는 개인 민감도에 따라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확인 방법은 간단합니다. 렌즈를 착용했을 때 색 왜곡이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눈이 편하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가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대로 누렇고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굳이 착용할 필요는 없습니다. 바르고 정직한 옳은안경은 각 개인의 시각 특성에 맞는 맞춤 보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